KF-21, 프랑스인들이 인정한 한국의 미친 기술력, 강국들도 견제하는 한국형 전투기 KF-21. 광복, 광복, 암흑에서 빛을 되찾다. 2021년 4월 9일 최초의 국산 전투기인 한국형 전투기 KF-21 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2001년 김대중 대통령이 국산 전투기 개발을 선언한 지 20년 만의 결실인데요. 총 개발비만 18조 6천억 원. 우리나라 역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사업이었습니다. 현대전의 핵심인 공군력에 있어 사실상 전적으로 미국산 전투기에 의존해온 우리나라에는 전투기 광복의 초석을 닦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미국의 CNN 방송도 한국이 KF-21로 초음속 전투기 엘리트 그룹에 합류했다 며 가격 경쟁력이 미국의 F-35보다 좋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의 전투기 역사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드라마와 같았습니다. 일제로부터 독립한 직후엔 미국이 초등훈련기로 사용하던 T-6 훈련기 10대와 정찰기로 사용하던 L 시리즈 몇 대가 전부였고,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나서야 미국에게 당시 이선 전투기로 활용되던 P-51 머스탱 10대를 인도받았습니다. 1960년대에 들어서는 미국의 당시 최고 기종이었던 F-4 팬텀의 판매를 요청했으나, 당시 미국 측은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무시하며 판매를 거부했습니다. 대신 이 성급 동맹들에게 값싸게 뿌리려고 만든 F5를 판매했는데요. 우리나라가 베트남전에 참전해 미국과의 신뢰를 개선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1968년에 이르러서야 F4 팬텀 6대를 대여해주는 것에 그쳤습니다. 이후 반납 시기가 다가오자 국민모금을 통해 F4 팬텀 6대를 방위성금 원납기로 구매 완료했고, 이후 개량된 F-52, F, F-42 등의 기체를 계속 도입했는데요. 개량된 기체들은 몇십 년이 지난 2021년 현재까지도 조선시대 황희 정승처럼 은퇴하지 못하고 F 황희 라 불리며 대한민국 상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후화된 F4, F5 기체를 대신하려고 개발된 것이 바로 한국형 전투기 KF-21입니다. KF-21은 동체 길이 16.9m, 높이 4.7m, 폭 11.2m로 미국 전투기 F-16보다는 조금 크고, 미국의 항공모함 함재기로 사용되는 F-18과는 비슷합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81이며 항속거리는 2900km입니다. KF-21은 F-16보다는 성능이 월등하고 4세대 전투기 최강자로 불리우는 F-15K와는 비슷한 수준일 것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KF-21에는 초기 단계의 스텔스 기능이 적용되는데요. 이는 5세대급은 아니지만 적의 레이더에 실제보다 작은 형태로 포착되어 5세대 이하 전투기 중 스텔스 성능이 가장 뛰어날 것으로 평가됩니다. 향후에도 스텔스 관련 기술을 적용해 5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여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한국형 전투기 KF-21이 공개되자 중국을 비롯한 주변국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미국은 당장 KF-21 출고식을 앞두고 KF-16E 성능 개량을 공개했는데요. KF-16E 성능 개량이 KF-21 초도 양산보다 1년 정도 일찍 끝나는 만큼 KF-21보다 경쟁력이 더 우수하다는 점을 부각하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국의 KF-21을 개발하지 말고 미국 무기에 더 투자하라는 모양새입니다. 중국의 언론들은 중국이 개발 중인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C-31에 비해 KF-21 5세대 전투기의 거세 버전이라고 폄훼하고 있습니다. 기껏해야 부분 스텔스 전투 능력을 갖춘 4세대 전투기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정작 중국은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에서 검은 연기가 나는 등의 치명적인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KF-21에 사용된 엔진은 F414-K1으로 미국의 함재기 F-18 슈퍼 호넷에 사용된 엔진입니다. 엔진의 성능 검증은 물론 항공모함 함재기 엔진으로도 이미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엔진을 자체 개발할 수도 있었지만 교체 시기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검증된 엔진을 도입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직구매 오른쪽 화살표 조립 국산화 오른쪽 화살표 부품 국산화 단계로 국산화를 하겠다는 것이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일본은 6세대 전투기인 F3 개발을 선언했지만 현재 별다른 진전은 없어 보입니다. 2019년 미국의 F-35가 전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져 가격이 떨어지자 일본은 차기 전투기에 개발할 비용을 투입해 105대나 추가 구입을 진행했는데요. 당시 우리나라에서도 KF-21B 개발을 보류하고 F-35를 추가로 구입하자는 목소리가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개발을 포기하지 않고 강행함으로써 KF-21을 출고시켰고 앞으로 기술을 개발시켜 5세대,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는 초석을 다졌습니다. 일본이 앞으로도 미국 전투기 가격의 상승과 하락에 일희일비하고 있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기술로 차세대 전투기를 만들어 축배를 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방위사업청은 내년 상반기까지 지상시험을 완료하고 7월 첫 비행 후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KF-21 개발이 완료되면 우리는 세계 최빈국에서 세계 13번째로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로 이름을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손으로 만드는 KF-21 이어서 우리 영공을 지키게 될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2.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 KF-21 보라매, 스텔스의 무장력까지 갖춘다. 우리 손으로 만든 한국형 전투기 KF-X 명칭이 KF-21 보라매로 확정됐다. 공식 명칭은 KF-21, 별칭은 공군의 상징으로 통용되는 보라매다. 이름과 함께 외관과 성능도 전국민에게 공개됐다. 9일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생산공장에서 KF-X 시제 1호기 출고식이 열리면서다. KF-21 보라매는 장비와 부품까지 국산화를 추진한 4.5세대 첨단 초음속 전투기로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는 스텔스 성능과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등을 장착할 수 있는 상당 수준의 무장력을 갖춘다. 베일 벗은 한국형 전투기. 이름은 KF-21 보라매. 이날 경남 사천 KAI 공장에서 KF-21 보라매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 도면으로만 존재했던 전투기의 실체가 드러나고 성능을 평가하는 단계로의 진입을 알린 것이다. 그동안 한국형 전투기 KF-X로 불렸지만 공식 명칭과 별칭을 갖게 됐다. 공식 명칭은 KF-21로 21세기 첨단 항공 우주군으로의 도약을 위한 중추전력. 21세기 한반도를 수호할 국산 전투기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통상 명칭은 공군의 상징으로 통용되는 보라매다. 보라매는 미래 자주국방을 위해 힘차게 비상하는 한국형 전투기라는 의미다. KF-21 보라매 개발은 우리 공군이 훈련기부터 전투기까지 국산 항공기를 개발 운용하면서 자주국방에 한 발 다가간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특히 우리 손으로 만든다는 의의가 있다. 시제기는 지난 2015년부터 한국항공이 주관, 국내 방산업체들과 협력해 개발 중이다. 설계부터 생산에 이르는 전 과정을 우리 기술진이 주도했다. 능동전자주사 레이더, AESA와 탐색 추적장치, IRST, 전자전 장비, EW 스위트 등 4대 항공전자장비를 국산화했다. 향후에도 개발 난도가 높은 주요 항전장비를 국산화, 양산 1호기 기준 65% 목표 해서 갖출 예정이다. 무기체계연구원 경제적 기대효과 분석 결과 생산유발 효과가 24조 4천억 원, 취업유발 효과 약 11만 명 등 경제적 효과도 기대된다. 스텔스 기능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등 상당 수준 무기장착력 갖춰. KF-21 보라매의 외관은 미국 F-35A 스텔스기와 비슷하다. 구체적으로는 길이 16.9m, 높이 4.7m에 폭 11.2m로 공군 주력 전투기 KF-16보다 조금 크다.
성능면을 살펴보면 KF-21의 최대 추력은 44,000파운드, 최대 속도 마하 1.81, 시속 2200km, 로 항속거리는 2900km다. 최대 이륙 중량 25,600kg, 최대 탑재량은 7,700kg이다. 특히 스텔스 기능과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실을 수 있는 무기 장착력을 갖췄다. KF-21의 스텔스 기능은 F-15K를 앞선다. 유럽의 미티어, METEOR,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독일의 아이리스-T 공대공 미사일 등을 실을 수 있다. 정밀유도탄도 장착 가능하다. 22년 첫 비행 실시, 26년 체계 개발 완료 예정, 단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오늘 9일 출고된 KF-21 보라매는 지상시험 등의 과정을 거쳐 오는 2022년 첫 비행을 실시하고 2026년까지 시험평가를 진행. 체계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다. 총 18조 6천억 원을 투입해 120대를 양산한다. 이날 출고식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군 주요 직위자, 인도네시아 국방장관 등이 참석했다. 이번 행사는 하늘을 향한 도전을 이어온 우리나라 항공산업 주역들의 투혼이 KF-X를 통해 부활한다 는 주제로 구성됐다. 전국민에게 처음 공개된 시제기는 명칭 선포와 함께 동체의 빛을 활용한 미디어 파사드 기법의 퍼포먼스로 등장했다. 문 대통령은 기념사에서 항공산업은 진입장벽이 높은 분야라며 우리도 드디어 따라잡았다. 기본훈련기, 고등훈련기와 경전투기에 이어 첨단 전투기 개발까지 선진국 발전 경로를 따라 항공산업을 고도화했다. 며 정부는 2030년대 항공 분야 세계 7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삼았다. 지난 3월 수립한 제3차 항공산업발전 기본계획에 따라 전투기 엔진 등 핵심 기술의 자립도를 높일 것이라고 다짐했다. 방위사업청은 KF-X 개발을 통해 국내 항공기술의 국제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해외 전투기 개발과 성능 개량 사업에도 참여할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할 것이라며 미래 항공우주시장의 선진대열에 동참하게 될 것으로 기대된다. 고 밝혔다.